새벽 다섯 시, 폭우가 쏟아지는데도 저 할아버지는 또 빗자루를 들고 계셨습니다. 삼 년째 단 하루도 거르지 않고 동네를 청소하시는 그분. 대체 왜 저러시는 걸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충격받으실 겁니다. 지금 화면 두 번 터치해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동네 사람들은 할아버지의 헌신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공짜 청소부네. 감사하지 뭐.
심지어 일부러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는 사람들도 있었죠. 저도 처음엔 그저 이상한 노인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폭설 내리던 날, 더 이상 무관심할 수 없었어요. 할아버지께 따뜻한 커피를 건넸습니다. 할아버지, 왜 이렇게까지 하세요? 할아버지는 떨리는 손으로 커피를 받으시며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제 잘못을 씻어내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된 건 한겨울 그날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청소 중 쓰러지신 거예요. 일일구를 부르고 병원까지 모셨습니다. 연구자를 찾기 위해 할아버지 집에 들어갔을 때 저는 경악했습니다. 벽면 가득 붙어있는 낡은 신문 스크랩대, 초등학생 뺑소니 사망, 범인 도주, 삼 년 전 바로 이 동네에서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신문 속 가해자 사진을 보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아들이었습니다. 병원에서 깨어나신 할아버지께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이 지금 교도소에 있어요. 그 아이 부모님께 제가 무릎 꿇고 빌어도 용서받을 수 없다는 거 압니다. 하지만 이 동네를 깨끗하게 가꾸면, 그 아이가 뛰어놀던 길을 제 손으로 닦으면 조금이라도 속죄가 될까 해서요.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동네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모두가 고개를 숙였고 부끄러워했습니다. 우리는 모금을 시작했고 돌아가며 동네 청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피해자 부모님이 병원으로 찾아오신 겁니다.
할아버지, 이제 그만하세요. 당신 잘못이 아니잖아요. 당신의 삼 년을 봤습니다. 진심을 봤어요.
두 분은 할아버지의 손을 꼭 잡아주셨습니다. 할아버지는 그제야 처음으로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지금 우리 동네는 가장 깨끗한 마을로 소문났습니다. 진심은 통한다는 걸 배웠습니다. 화면 두 번 터치해서 이 감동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